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밖에서 소음이 많이 들린다거나 거슬리는 소리가 들리거나 혹은 또 머릿속에서 각종 상념이나 이런 잡념들이 많이 일어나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이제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이제 밖에서든 아니면은 함께 명상하는 사람들이 어떤 소리를 낸다거나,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명상을 하실 때에 명상의 방법이 그 의식을 안에 내면에 두는 것이거든요. 네, 나의 의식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아무 생각을 하지 말자, 아니면은 좋은 생각을 하자, 소리에 집중한다든가, 아니면은 음식이라든가 어떤 보여지는 거라든가 이런 거에 집중을 하시는 방법보다도 그러니까 나의 그 감각에 집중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호흡에 집중을 한다든가, 아니면 내 몸의 그 신체 기관에 집중을 한다든가, 이런 방법들, 어느 한 지점에 집중을 한다든가, 이런 방법들을 사용을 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의식을 내면에 두면서 몸을 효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대부분은 그 기혈순환이 많이 막혀 있거든요. 경락이라든가 이제 몸이 무겁다거나, 이런 것들은 기운이 이제, 그래서 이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이제 없애는 방법이 원리적으로 내 몸을 움직여주는 것이거든요. 움직여주면서 내 몸을 느껴보시는 거예요. 움직여주면서, 아까 로가의 첫 번째, 퓨전 명상 로가의 첫 번째 기본 동작을 보시면, 이제 그 몸을 움직여 주시거든요. 움직여 주면은 의식이 또 움직여 주는 데에 가 있는데, 몸을 조금 여유가 이제 조금만 해보시면 여유가 생기시면 몸을 느껴보면서 내 몸이 편안해지는지, 움직임을 통해서 내 몸이 좀 숨쉬기가 편안해지고 몸이 좀 풀어지는 감각에 이렇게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래도 외부에 뭐 차 소리가 들린다든가 다른 소리가 들리죠. 들리면은 다시 되돌아가고 되돌아가고 해야 되는데 완전히 그 소리를 차단할 수는 없죠. 차단할 수는 없는데 첫 번째 단계는 내 몸을 그 척추를 따라서 등에서부터 허리, 뭐 꼬리뼈까지 순차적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몸을 계속 움직여주는 것을 반복하는 길로 통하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그 소리가 들릴 때에는 조금 이제 단계가 조금 익숙해지시면 그 내가 의식을 두고 있는 부분을 통해서 소리를 느껴보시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 등을 느껴보고 있다. 아, 등의 울림으로 그 소리를 느껴보시는 거예요.
음,
근데 귀로 듣지 마시고, 그 의식이 중요하니까 뭐 들리는 거야 당연히 귀로 들리겠지만, 아, 울림, 파장으로 느껴보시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오히려 그 외부의 소리가 도움이 돼요.
도움이 돼요.
그래서 내가 등을 움직이는데, 아, 외부에서 빵빵하는 소리가 들린다.
음,
그러면은 그 울림이 빵빵하는 그 소리를 울림으로, 아, 등에서 빵빵 소리가 난다.
더욱 집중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울리잖아요. 오히려 그 울림이 내가 의식을 그곳에 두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의식의 척추를 따라서 허리, 그 다음에 허리와 꼬리뼈 사이 상골, 꼬리뼈까지 내릴 수 있으면은 그 모든 소리를 꼬리뼈를 통해서 들으시는 거예요.
네.
느끼시는 거예요. 아, 꼬리뼈 싱싱한 <laughs> 생선이 왔어요. <laughs> 그런 장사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그 소리를, 아, 내가 그 중심 뿌리를 통해서 들어야 되겠다. 그러면은 그 연습을 하려면은 누군가가 소리를 내줘야 되잖아요.
소리를 내야 돼.
얼마나 고마워요. 그러니까 아이고 좋은 기회다. 그럼 내가 꼬리뼈를 통해서 소리를 들어보자. 등을 통해서 들어보자. 이렇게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걸 완전히 차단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맞아요.
차단하려고 하시면 스트레스인데 그것이 내가 가는 길에 도움이 된다.
음,
그러면 나쁜 것이 아니죠.
음.
오히려 도움을 주는 요소가 될 수 있다. 그렇게 활용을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 굉장히 역발상으로 굉장히 좋은 힌트를 주셨는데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근데 이제 일반 명상에서는 호흡에 집중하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방법은 하나의 방법일 뿐이지,
다른
음,
초보자들은, 왜냐하면 호흡이라는 것이 내 몸이 편안해져야, 몸에 전체적으로 순환이 잘 돼야 호흡이 잘 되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호흡이라는 것이 이 목에서부터 폐까지거든요. 그래서 당장 우리가 누구나 숨을 쉬기 때문에 호흡을 느껴보면서 의식을 내면에 두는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호흡을 느껴본다는 것이, 그것은 굉장히 한정적인 부분에 불과하다.
음,
그러면은 그 호흡이라는 것은 우리 몸 전체로 하는 중심까지 뿌리까지 들어오는 호흡으로 발전시켜야 되는데, 그 호흡이 되려면 내 몸이 이렇게 편안하게, 편안해진다는 것은 기운이 잘 소통이 된다는 것이거든요.
음, 음,
그런 움직임을 통해서 또 경락이 열리는 과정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죠, 사실은. 그게 돼야 호흡이 되니까.
음,
그래서 처음부터 호흡에 집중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다. 한계가 분명한 방법이다.
음, 예,
그분들이 이제 그 이상의 것을 잘 인식하지 못하시기 때문에
모르시.
음,
그냥 배운 대로 가르치는 경우가 많죠.
음. 이 퓨전 명상이 굉장히 이제 일반적인 명상법과는 다른 포인트가 있네요. 일반 명상에서는 그 이제 앉은 자세, 그다음 호흡, 이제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예, 그건 하나의 특수한 방법이고, 이제 보편적인 방법은 우리가 좀 다른 각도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예, 그런 이제 새로운 방법을.
돼서는 안 되는 것이죠, 사실. 네.
방송이 일시 중지되었다네.
이게 지금 인터넷이 끊기더라고.
음.
음. 왜 안 그러다가 그러죠?
이게 뭔가가 지금 이게 인터넷이 끊기는 게 있어요.
어, 오래되네?
지금 중지된 건가요?
음. 바로 어쨌든 뭐 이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 뭐 정리만, 아니, 저장만 하면 되는데.
이게 근데 녹화는 돼 있어요. 예.
음.
죄송합니다. 저희가 이제 네트워크가 좀 이상이 있어서 그런데 저장되는 거, 방송되는 거는 상관이 없으니까요. 네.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